싱그러운 아침 햇살이 풀잎에 맺힌 이슬 비출 때면 부시시 잠 깬 얼굴로 해맑은 그대 모습 보았어요. 푸르른 날에는 더욱더 사랑하는 마음 알았지만 햇살에 눈부신 이슬은 차라리 눈을 감고 말았어요. 그대는 풀잎, 나는 이슬, 그대는 이슬, 나는 햇살. 사랑해 그대만을. 우리는 풀잎사랑. 그대는 풀잎 풀잎 풀잎, 나는 이슬 이슬 이슬. 그대는 이슬 이슬 이슬, 나는 햇살 햇살 햇살. 사랑해 그대만을. 우리는 풀잎사랑. 빛나던 노을빛 사랑도 칸칸이 쓰러지고 말았지만 어둠을 홀로 밝히는 나의 사랑
여기는 메타세쿼이아길 후미 쪽에 있는 길인데요. 담양 IC나 광교에서 29번, 24번 국도를 통해서 담양에 진입을 하시면 한 5분 정도 오시면 메타세쿼이아 길이 시작되는 학동사거리가 나옵니다. 그곳에서 우회전, 바로 우회전 하시면 주차장이 나오는데 한 400m 정도 올라오시면 주차장이 나옵니다. 왼쪽으로. 거기다 주차를 하시고, 이건 무료입니다. 길가에다가 주차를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주차 단속을 합니다. 불이익을 당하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이 길은 일반인들이 잘 안 오셔요. 또 메타세쿼이아 길만 가시는데 여기 드라이브 길로는 괜찮습니다. 길이도 멀지 않고 제가 한번 가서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2019년 11월 29일입니다. 지금 시각은 12시경인데요. 낮 온도는 지금 8도, 11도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바람은 한 3m 정도로 불고요. 그냥 자켓을 입고 그러면 뭐 그렇게 쌀쌀하진 않은데 그늘에 가면 꽤 춥습니다. 어디나 마찬가지지만 특히 담양 메타세쿼이아 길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어느 계절에 오셔도 아주 너무 멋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셔도 후회하실 일은 없을 겁니다. 지금 제가 가고 있는 길은 예전에 88 고속도로가 있던 길입니다. 이 도로가 폐쇄되고 새 도로가 생기면서 여기를 동네길처럼 사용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 메타세쿼이아 이 나무가 그 당시 아니면 좀 굵은 것은 그 전에 심어져 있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바닥을 보시면 콘크리트 길인데요. 지금은 이렇게 참 좋은 길이 돼서 우리가 관광객들이나 모든 분들이 멋진 풍경을 만끽할 수 있는 그런 도로가 됐습니다. 물론 제가 지금 여기 가고 있는 이 길은 드라이브 코스이기 때문에 갔다가 다시 유턴을 해서 메타세쿼이아 나무가 제대로 많이 굉장히 굵게 식재되어 있는 그곳으로 다시 가게 되겠습니다. 한 1km쯤 오시면 이렇게 남촌이라는 도로 표지판이 이정표가 있습니다. 앞으로 쭉 가시면 광주나 담양 IC가 나오고 앞쪽에 보면은 백동 2차 주공아파트 단지가 있습니다. 물론 오실 때 지리를 좀 아시는 분들은 담양 IC에서 바로 이 뒷길로 해서 이 길을 찾아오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남촌을 치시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던 길을 마하무량사라는 곳이 절이 있습니다. 오던 길을 다시 리턴해서 다시 주차장 쪽으로 메타세쿼이아 길, 본길, 본 무대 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서 왼쪽은 담양 시내 쪽이 되겠고요. 오른쪽은 그냥 산입니다. 야산.
학동 사거리에서 우회전을 하면 이렇게 길가에 주차를 많이 해놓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시면 안 돼요. 여기 굉장히 주정차 단속이 심하기 때문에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여러 대가 이렇게 주정차를 하고 계시는데, 기분 좋게 놀러 오셔가지고 또 자, 매표에서 매표소를 통과해서 제가 얼만큼 갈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걸을만 하네요. 여기는 이제 도로하고는 한 2m 정도 밑으로 뚝 떨어져 있기 때문에 바람도 그렇게 여긴 또 많이 안 부네요. 요즘 날씨가 햇빛이 나오면 견딜만 하고 그늘에 가면 좀 춥습니다. 다 보십시오, 지금. 낙엽이 이렇게 쭉 떨어지네요. 메타세쿼이아 낙엽도 볼만하네요. 뭐 큰 활엽수처럼 딱 눈에 잘 보이지는 않지만 침엽수는 다 그렇죠, 뭐. 굉장히 좋습니다. 호젓하고 한적하고, 예. 저렇게 혼자 오셔서 쭉 걸어가시는 분도 계시고. 아, 많이 떨어지네요. 자, 이렇게 중간에 운동기구인데 운동기구보다는 여기 벤치가 있어서, 예, 관리하시는 분이 청소를 하는데요. 간단한 식사는 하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요 벤치에서 간단한 뭐 김밥 같은 거 와서 먹을 수 있나요? 음식은 해 먹는 거 말고 먹는 거 가져와서 먹는 거.
아, 그거 안 됩니다.
아, 전혀
과일 같은 거 이거
뭐든지 과일이고 뭐고 아무것도 반입이 안 돼요? 아, 음료수 정도만.
음료수.
아, 예, 예. 아, 그렇네요. 예. 음료수 정도만 반입이 되고, <laughs> 예, 수고하십시오. 음료수 정도만 원칙적으로 반입이 좀 되고, 과일이나 음식, 김밥 종류도 여기는 반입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근데 몰래 <laughs> 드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하니까 그것은 알아서 하셔야 되겠죠? <laughs> 예. 아, 정말. 아름드리가 아니라 두 아름드리. 두 아름드리. 두 아름드리. 예. 이따 가실 때는 이렇게 여기 에어건이 있어서 먼지 좀 털고 그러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보겠습니다. 이게. 아, 상당히. 네. 자, 저 앞에는 화장실. 아, 항상 강조하지만 참 중요한 거예요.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요. 매표소에서 한 500m 정도 오시면 화장실이 있습니다. 네, 화장실이 있고, 이렇게 정자도 있고요. 정자도 있고, 가족 나들이 오신 분들도, 애기들도 있고요. 예. 아주 바닥이 평탄해서, 평탄화가 잘 돼 있어서 걷기도 편하고, 뭐 이렇게 걸으니까 시원하다는 느낌도 좀 드네요. 여름에 얼마나 시원할까요? 가히 상상이 안 되죠.
저기 맞은편에, 건너편에는 장승이 있습니다. 장승. 장승이 한 30여 개 정도 서 있습니다. 30여 개 정도. 네. 저 노란 건물은 무엇일까요? 좀 궁금해지네요. 예. 아, 엊그제 제가 진안 모래재를 다녀왔었는데요. 거기보다 훨씬 더 나무가 오래됐어요. 완전 고목입니다. 거기보다 하여튼 무조건, 무조건 더 오래됐어요. 그래서 어린이 프로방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저기 무슨, 잠깐만 들어가 볼까요? 어린이 프로방스라. 담양 대나무 축제 20일이야. 그 어린이들이 그려놓은 그림을 전시하고 있네요. 어우, 보통 솜씨가 아니네요. 제가 어렸을 때는 요새말로 그저 끄적끄적 하던 수준밖에 안 되는데 요즘 아이들은 뭐 워낙에 보는 것도 많고 배우는 것도 많고, 아, 그만큼 또 시간이 없긴 하겠죠. 그림이 뭐 저희 때에 비하면 화가 수준이에요, 화가. 아, 화가 수준입니다. 예, 여기도 굉장히 시원한데 여기 한번 어린이들을 데리고 오시면은 꼭 한번 여기로 들려주시고, 통로라 바람도 아주 시원하게, 네, 아주 시원하게 잘 봅니다. 솟대도 있고, 아, 죽록원 들어가는 입구도 있네요. 죽록원. 펜다를 아주 해학적으로 그려놨어요. 역시 어린이들은 어른하고 달립니다. 네. 다시 나가겠습니다. 예, 요걸 굴이니까 굴길 미술관이라고 써놨네요. 굴길 미술관. 예.
담양 메타길 나와 주차장을 나와서 순창 방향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것도 옛길인데요. 보통 분들은 여기서 끝을 맺고 마는데 이 길을 한번 쭉 가보시면 또 다른 멋이 있습니다. 자, 이게 아까 그 걷던 그 길 밖에서 본 메타나무입니다. 그 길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계속 낙엽이 날리고 있습니다. 자, 이게 옛날 구도로인데 물론 지금도 쓰고 있긴 하지만 거의 차량 통행이 별로 없습니다. 이거는 예전에 이게 주도로였었는데 뭐 좀 요즘에 날씨가 춥고 바람이 불고 그래서 좀 많이 떨어지긴 했어요. 그래도 아직도 볼만합니다. 아무것도 없는 앙상한 가지가 있는 그런 곳도 있는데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보시면 저렇게 또 수변공원도 좀 있고 그렇습니다. 수변공원도 있고 놀 수도 있고요.
남들이 간다고 그래서 그 길만 딱 가지 마시고 이렇게 가보시면 또 많이 있어요. 추억의 그릴이라는 것도 있네요. 또 뭐 한정식도 있고 주차장도 있고 민박 펜션 메타로이도 있고. 자, 이렇게 쭉 굉장히 긴 거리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예, 쭉 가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학동이라고 돼 있어요. 자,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이게 다 옛길이기 때문에 옛날에 이게 고속도로였었어요. 고속도로. 지금은 물론 이제 그냥 일반 도로로 해서 그냥 사용을, 여기까지 지금 주 통로가 돼 있어요. 아까 그 메타길이요. 저 위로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 끝에가 있고. 자, 이 정도면 한번 드라이브 해보실만 하지 않아요?